나랑은 1번 풀어봅시다. 1번. 이게 보기만 그렇지 또 막상 손대면 그렇게 어렵진 않아. 이번에 딱 3회 배수만 어려워. 레벨 3가. 예습해본 사람들은 알 수도 있는데. 지수함수 나왔지? 야, 수투 문제인데 지수함수가 나왔는데 적분이야. 적분이야. 되게 뭔가 이상하다는 생각이 들지 않니? 미적분을 공부한 친구들은 적분법을 알아요. <laughs> 이걸 적분할 수 있단 말이야. 근데 아니 수투 문제인데? 그럼 100% 뭐냐?
네.
그래프를 그려서 적분을 안 해도 풀 수 있는 문제인 거야. 대신에 그럼 그래프를 조금 크고 이쁘게 그릴 필요가 있어. 우리 눈에 보기에 조건이 적용이 잘 돼 있는 그림이어야 돼. 자, 지수함수네. 점근선이 살짝 옮겨져 있는데 얘 0,0 지나니? 아니다. 1,1을 지나네. 그죠? 1,1을 지나. 그리고 점근선이 살짝 내려와 있지. 아, 올라가 있구나. 올라가 있네. 증가하는 함수고요. 이렇게. 그런데 요 얘기를 했어. 이게 뭔 소리야? 그리고 너네 지수로그 함수가 같은 문제에 나오는데 밑이 같다. 뭘 의심해? 역함수 관계를 의심해 볼 필요가 있다고. 그래서 y는 x라는 놈하고의 관계를 따져볼 건데 딱 지금 두 번 만난다고 돼 있는 거야. 이게 p, p를 지나고 q, q를 지난다는 얘기니까. 이렇게. 요게 fx. 그러면 여기 나와 있는 요 로그 함수가 혹시나 얘 역함수인지 확인할 수 있으면 좋겠네. 역함수 어떻게 구해? 이거 y로 놓고 역함수는 그냥 처음부터 x랑 y랑 바꾸고 시작합니다. 그러면 x는 a의 y-1제곱 플러스 1인데 이걸 이제 y는 으로 정리를 해줘야 되지. 그러면 1 넘기고 양변에 밑이 a인 로그를 씌운다고 생각하면 되지. 그러면 y-1은 로그 a의 x-1. 괄호 잘 쳐야 된다. 괄호 잘 못 치면 이제 역함수를 이상한 걸 구해놓고 역함수라고 우길 수 있어. 그럼 요 마이너스 1이 이렇게 넘어오죠. 근데 여기서 이제 좀 찝찝하네. 아, 이제 플러스 1이 있어야 되는데 없네. 근데 잘 보면 지수함수에도 플러스 1이 있어야 되는데 없지 않니? 뭔 소리야? 그렇지, 빼고 더하고 P부터 Q까지 로그 a의 x-1 플러스 1. 그래야 온전히 우리가 그린 그래프를 쓸 수 있거든. 역함수로. 마이너스 ax-1제곱에서도 1을 더해주면 더한 만큼 뺐으니까 상관이 없지. 요렇게 dx. 얘가 얼마냐 물어보는 거야. 근데 역함수면 이렇게 생겼을 거 아니야. 얘가 f inverse 역함수. 지금 여기서 하고 있는 얘기가 뭐야? 역함수끼리 뭐 했어?
빼죠.
빼서 적분했어. 누가 위에 있어?
F
그치, 역함수가 위에 있어. 그 위에 있는 함수에서 아래에 있는 함수를 빼서 적분 구간도 교점부터 교점까지 적분을 했네. 그럼 어디가 구해져? 여기 넓이가 구해지는 식이지. 근데 지금 뭐라고 돼 있어? 원래 함수 fx가 y는 x랑 둘러싸고 있는 부분이면 여기잖아. 여기 넓이가 얼마라고 돼 있어? 6이래. 근데 역함수면 대칭이니까 반대편도 6. 그러니까 요거는 이런 문제인 거지. 오케이? 약간의 눈치가 있었으면 약간 조금 입꼬리 이렇게 올리면서 새끼 이러면 내가 적분할 줄 알았냐 이러면서 풀 수 있는 문제야. 시온이는 그렇다고 적분을 시도하진 않았죠?
해볼라다가.
<laughs> 이게 많이 아는 사람은 또 생각이 다른 쪽으로 또 갈 것 같더라고.